오늘은 저희가 배영 세 번째 시간, 이때까지 배웠던 발차기와 팔 동작을 같이 생각하면서 콤비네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유형할 때 제가 킥이랑 되게 강조했던 게 뭐 있죠? 이런 걸 생각했어요.
아, 롤링, 롤링.
어, 배영도 롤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롤링.
<laughs> 제가 이따 롤링을 조금 더 나가보도록
네.
음.
하겠습니다.
네.
저희가 콤비네이션 지금 롤링 없이 조금 연결해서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.
한번, 한번, 네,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옆으로 해줘요? 아니면 뒤로 해줘요?
원래는 뒤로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지금 아직 롤링을 안 배우셨으니까 그냥 옆으로만 하셔도 돼요.
옆으로 하면 몸이 할 때마다 자꾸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<laughs> 이렇게 이렇게.
롤링을 배워야 팔을 뒤에 넣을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롤링을 하면서 배영을 한번 해볼게요.
진짜 자유형 하는 것 같아. 지금 옆에서 보는데.
그치?
그치?
오.
그러니까
그 자유, 우리 팔 꺾기 하잖아요. 그거를 그대로 누우면 돼요. 그래서 그대로 엎드리면 자유.
아, 진짜 신기하다.
그래서 돌리는 거예요. 팔을 살짝 옆으로 말고 뒤로 하고 싶다고 하시니
응. 하고 싶다고 한 건 아니고 하고 싶지 않아요, 그냥.
아니, 그냥 그냥 단순한 궁금증이었어요.
어.
롤링을 한번 오랜만에 이거 해보죠.
오.
네.
팔 앞차고 롤링. 머리 따라가지 않아요? 오케이. 이 상태에서 팔을 돌리면 훨씬 더 뒤로 가겠죠? 팔이 이렇게.
오,
오.
그렇죠?
오,
음, 오.
그래서 엉덩이 계속 끝나죠?
오.
오,
어, 이렇게 하면 진짜 멋있겠다, 승지야.
어, 오케이.
어, 야.
오, 진짜?
오케이.
그, 그, 안 된다.
이때 머리가 움직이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
그, 어,
지금처럼 엉, 엉덩이 옆으로 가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.
안 된다. <laughs> 그럼 엉덩이 뒤로 가야죠?
엉덩이 뒤로 가라고요?
네. 안 된다면서요.
네?
지금 내가 목소리 커졌어. 어, 목소리 커졌어, 진짜.
그래서 엉덩이 뒤로.
아, 손!
오케이? 오케이?
손, 예. 그, 그.
머리 움직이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?
오케이.
오.
오케이, 좋아요.
네.
야.
잘하겠다.
맞아요?
네, 맞아요.
어.
근데 이제 물 밖에서는 힘 빼고 물 속에서만 힘 주면 돼요.
음.
알겠죠? 오케이. 그럼 우리 한 명씩 해볼까요?
와.
오빠 먼저 하세요.
오늘은 너 먼저 하면 안 되니, 승지야?
음, 발차기 계속 차고 돌아가고 자, 롤링 이렇게 갈 건데 지금 발이 가라앉죠? 오케이, 지금처럼. 자, 이 상태에서 팔 연결. 시작. 하나. 엉덩이 킥. 킥. 하면서 턱 들고 킥.
오케이, 그만. 잘했어. 근데 문제는 킥이 물꽃이 안 나와요. 다리를 잡을 테니까 팔만.
네.
턱 들어, 턱 들어. 귀 옆으로, 귀 옆으로, 팔 귀 옆으로, 팔 길게.
오늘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거지?
어, 이렇게 들어갈 때 고개까지 같이 들어가면 안 돼요. 무조건 고정.
아.
자, 롤링이 될 때는 어깨가 올라오고 들어온다고 해서 회전이 되거나 얼굴이 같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. 고정. 여기서 이제 킥이 좀 더 받쳐지면 좋다.
음.
이 롤링을 아까 연습한 걸 하는 거죠?
네. 킥 차면서 킥.
와, 끝까지 가려고 참다가 물이 들어왔어.
워낙에 근육량이 많으니까 우리가 점프를 잘 뛰는 사람이 점프를 뛸 때 쿵, 쿵 뛰지 않잖아요. 가볍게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 뛰잖아요.
음.
지금 부드럽게 하는 힘을 빼고 하는 방법을 아직 몰라요. 천 번, 천 번, 천 번 가니까 힘도 많이 들어가고 가라는 않는데 죽을 것 같고 버티긴 해야겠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부드럽게 하는 거는 조금 수력이라고 하죠. 물에서 조금 있는 시간이 좀 길어져야 되고, 그러면 이제 물에서 쓰는 힘은 지상에서 쓰는 힘이랑 또 다르거든요.
어, 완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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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익숙해지면 훨씬 잘할 수 있을 거예요.
어렸을 때부터 그랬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편하, 편하거든? 근데 팔 동작이 들어가면 가라앉을 걸로.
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힘을 뺄 줄 아는 거죠. 힘을 내가 뺄 줄 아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편하다 하는데 갑자기 팔을 돌린다 하면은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.
음. 이거는 이, 이 정도예요? 이 정도예요?
어, 이 정도예요.
<laughs>
이거 신경 쓰면서 한번 콤비네이션 더 해볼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네, 이번엔 오빠 먼저 하겠습니다.
아, 나 지금 지금 맥박이 이미 아직 안 돌아와가지고 맥박이 안 돌아왔어.
어? 두 분 시합?
이렇게 하면 긴장돼서 더 뛰어.
어, 오빠 별명 뺑기로 줄까요?
야, 아까 물 이만큼 먹었다니까 한 번에.
자, 잘하면 퇴근, 못하면 하나 더. 네, 고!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와우.
오케이. 그러니까 잘하네.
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.
오늘을 기점으로 딱 하나씩만 더 요구를 하자면 그냥 이것만 생각하세요. 제가 지금 말했던 발차기 살 때는 뭐 엄지발가락, 무릎, 뭐 물콧 얘기했었고, 폴은 새끼손가락, 그리고 팔 붙이는 거, 그리고 엉덩이 뒤에 엄지손가락, 그리고 머리 고정하고 롤링하는 거 얘기했는데, 각자의 지금 문제는 승진님 팔이 너무 옆, 옆으로 가요.
음.
열 시, 두 시 방향? 최소 열한 시, 한 시까지 와야 돼요. 그리고 여전히 상욱님은 첨벙첨벙이 심해요. 어쨌든 느낌을 알긴 안다는 거예요.
부드럽게.
내가 차를 타고 있을 때는 어 이거 편한데요?
음.
그러니까 아예 모르진 않아요. 그러니까 그 느낌이 수영할 때도 나올 수 있게끔.
완전 정식 자세로.
그래요.
어.
근데 빠르게는 지금 못하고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.
아, 빠르게 말고요. 어.
우와.
어. 우와. 어, 와. 저기도 좀 찍어주세요, 저기도. 네? 저기도 좀 찍어주세요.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
벽 치고 이렇게 돌고래처럼 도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언제 배워요?
그거는 아직 조금 더 수영. <laughs> 배영에서도 물이 들어가는데 턴이랑 백스핀을
제.
아, 그 물 많이 들어가나요?
하겠다고?
그렇죠.
그것도 다 할 거예요, 저희.
네.
언제 해요, 근데?
우리
얼만큼 수영이 빨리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?
어, 저거는 꼭 배우자.
턴을 위해서
네.
오케이.
그럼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죠.
그 턴 이름이 뭐예요?
Kick turn, flip turn이라고도 하고
Flip turn.
어느 정도 걸릴 것 같습니까? 예상.
네 가지 종목은 다 하고.
내년 말 정도 되겠네요. <laughs>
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턴만 하고 턴을 차고 막 수영을 지금처럼 허우적대.
그런 멋을 내는 걸 좋아해요.
누가 그 댓글에다가 이상욱님 대회 나가는 거 하면은 저기 어 뭐 추천했는데 추천이
진짜? 나도 봤어.
와.
꽤 많이 있었어요.
어 진짜?
그러니까 대회는 무수히 많습니다.
아니 뭐 제가 나갈 수 있는 대회가 있어요?
네,
아.
진짜요?
로컬 대회가 굉장히 많아요.
어.
저희가 일단 본인의 실력을 좀 키우고 대회도 도전을 해보도록 하죠.
자, 오늘 콤비네이션 너무 즐거웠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웃으면서 수영의 모든 정보와
재미를.